안녕하세요. The Miracle 제임스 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할 것은요, The Miracle 수능 영문법이 되겠습니다. 우리 지금 비교 표현 정리하고 있죠? 지난 시간에 비교 표현에 대한 개념적인 부분들 확인해 봤고요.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실전 문제에서 나왔던 문장들을 가지고요, 함께 문제도 풀어보고 분석 및 해석도 해보면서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출 문제 확인 이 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잘 기억하셔야 될 거 뭐부터 하셔라? 여러분들이 먼저 분석, 해석, 문제풀이 다 해보신 다음에 제 강의를 수강하셔야 됩니다. 그 부분 꼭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십시오. 자, 일 번부터 들어갑니다. Our van comes with highly trained professionals equipped with the latest or last equipment 라고 되어져 있네요. 자, 여기 our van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comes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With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요? professionals까지가 이렇게 잡히시면 되겠고요. 여기 전치사 with에 걸려져 있는 전치사 구입니다. 부사 역할. 자, equip부터 시작해서요, 뒤에 전체가 여기 professionals라 되어져 있는 이 친구를요, 꾸며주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과거 분사 쓰여져 있죠. 분사 구로서 형용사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형용사 구니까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고 있는 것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그 뒤쪽에 latest냐 last냐 나와져 있고요. 그 뒤에 있는 요 equipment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인 것 우리 확인할 수 있겠죠. 여기는 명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형용사 꾸며주는 건데, 자, latest랑 last 둘 다 형용사가 됩니다. 그러면 의미를 통해서 파악해야겠네요. 자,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자, late라고 하는 친구부터 가겠습니다. 요 late라고 하는 게 우선 어떤 거? 시간적으로 늦는 친구도 있겠죠. 시간적으로 늦는 경우는요, 어떻게 바뀌면 되냐면 later, 그 다음에 latest 이렇게 바뀌시면 됩니다. 그리고 late가요, 순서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순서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떻게 변형이 돼야 되냐면, 자, 발음 비슷해요. later인데 티티이알입니다. 그리고 끝에가 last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최신에 대한 얘기겠고요. 요거는 최후의 이라는 얘기가 되는 것 우리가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신 장비라고 합니까? 최후 장비라고 합니까? 당연히 최신 장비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긴 누가 들어가야겠다? 여기서는 latest가 들어가야겠다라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신 장비를 가지고 오는 거가 되겠네요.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우리의 배는요, 온다라고 합니다. 누구랑 같이 오느냐면 with highly trained professionals, 매우 숙련된 전문가들과 함께 오는 것이 되겠죠. 근데 그 전문가들 어떤 사람들이에요? 최신 장비를 갖춘 사람들이 되는 거가 되겠죠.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이 번입니다. Holland scored a goal after ten minutes and they were playing really well.
After halftime, however, England played better or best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홀란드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Scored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그리고 a goal 여기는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After ten minutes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전치사 구이자 시간을 나타내고 있는 부사구입니다. 자, and 접속사가 되겠죠. They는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were playing 여기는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과거 진행입니다. Really 부사, well도 부사입니다. 여기서 한 문장 끊겼고요. 그 다음 문장 after half time 부사, however 여기도 부사입니다. 자, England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요. Played 여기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better이냐 best냐 나와져 있는데 우선은 부사인 건 확실하죠. 그런데 best라고 하는 것은요, 두 명 있을 때 우리가 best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두 명 간의 비교일 때는 뭘 사용해 줘야겠어요? 비교급을 써줘야겠죠. 홀란드보다 더 잘하는 것이지 가장 잘했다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누가 들어가야겠다? better이 와야겠다. 누가 아니라 best가 아니라. 그래서 기억하실 게 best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에 쓴다? 최상급인데 여러 개의 비교 대상들이 있는 그 가운데에서 가장 좋은 거가 돼 있고요. 두 명 비교에서는요, 최상급을 사용하지 않고 비교급을 사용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자, 홀란드라고 하면 네덜란드죠. 네덜란드가요, 골을 넣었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언제요? 십 분이 지난 후에요. 그리고 그들은 정말로 잘 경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부분 after half time, 전반이 지난 후에요. However, 하지만요, 영국이요, 더 잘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It is better to do mathematics on a blackboard than on a piece of paper because chalk is easier to erase and mathematical research is often filled with mistakes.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it이라고 하는 것 당연히 가주어가 되는 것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is는 동사입니다. better이라 되어진 여기가 보어가 되겠죠. good에서 온 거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to do mathematics on a blackboard가 되어져 있는데 우선 to do mathematics 이렇게 끊어가겠습니다. 여기가 진짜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On a blackboard 이렇게 부사, on a piece of paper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주고 있는 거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because는 접속사가 되겠고요. chalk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요. is 동사, easier 보어입니다. To eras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And 접속사입니다. Mathematical research 여기는 주어가 되겠고요. Is filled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수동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often은 이렇게 빈도부사입니다. With부터 mistakes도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비교급 나와져 있어요. 즉 우등 비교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여기 than은 아무 문제 없이 잘 쓰였다라는 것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안에 잠깐 더 봐야 될 거 보겠습니다. To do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의 특성, mathematics라 되어 있는 여기는 목적어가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더 좋다라고 합니다. 무엇이요? 수학을 하는 것이요. 어디에다가요? Blackboard, 칠판 위에다가요. 뭐보다요? Than on a piece of paper, 종이 위에다 하는 것보다요. 자, 왜냐하면 chalk, 분필이라고 하는 것이요, 더 쉽다라고 합니다. 뭐 하는 것이요? To erase, 지우는 데 있어서요. 그리고 수학적인 연구라고 하는 것이 뭐로 가득 차져 있어요? Be filled with 하면 뭐뭐로 가득 찬이라는 뜻이죠. 실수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When we try and are not quickly rewarded, we actually wind up feeling bad or worse than we did before we started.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when은 접속사가 되겠죠. 대표적인 시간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we가 주어가 되어 있고요. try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And 접속사입니다. are부터 rewarded까지 전체가 동사입니다. 수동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not은 부사, quickly도 부사입니다. 자, 이렇게 try랑 그 다음에 요 are rewarded가 병렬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we는 주어가 되어 있고요. actually 부사, wind up ing 하면 결국 뭐뭐하게 되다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가겠습니다. 실질적으로 wind up이 동사, feeling이 뒤쪽에 걸리는 거 형태지만 여기는 그냥 편하게 관용적 표현이니까 한 번에 동사 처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feeling에 걸려져 있는 거예요. 여기는 무슨 자리? 그러면 보어 자리가 되겠다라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than we did before we started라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여기 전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비교 대상이죠. 안에 잠깐 보시면요. we가 주어가 되겠고요. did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얘는 대동사죠. 그리고 여기 before는 접속사, we가 주어, started는 동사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에도 시간부사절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bad가 와야 되냐, worse가 와야 되냐 물어보고 있는 건데 bad는 원형이고요. worse는 비교급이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뒤에 뭐가 핵심이에요? 여기 than이 핵심이죠. 여기 than이 나왔다는 것은 비교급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worse가 와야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시도할 때 그리고 are not quickly rewarded, 빠르게 보상받지 못할 때 끊어갈게요. 우리는 실제로 wind up ing 결국 뭐뭐 하게 되다예요. 결국 더 기분이 나빠지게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언제보다요? Than we did, 우리가 그러했던 것보다요. Before we started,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급에서는 than이 꼭 나와야 된다는 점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오 번이 되겠습니다. Then do zebra stripes confuse zebras as much as they confuse lions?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then 하고 들어가고 있죠. 여기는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맨 끝에 보니까 question mark 있죠. 그러니까 도치되어져 있다는 것 확인할 수 있겠네요. 얘는 동사입니다. 두 동사가 되겠죠. 누구랑요? confuse랑 같이 연결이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가 동사가 되는 거고요. zebra stripes라 되어진 여기가 주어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zebras는 여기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리고 as much as they가 주어가 되어 있고요. confuse가 동사입니다. lions라 되어진 여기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비교 대상으로 구성이 되는 건데 절과 절을 비교해주고 있어요. 자, much가 들어가는 거 문제 있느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얘는 지금 누구를 꾸며주고 있는 겁니까? 사실 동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당연히 이건 뭐가 들어와야겠다? 부사가 들어와야겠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many는 부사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much가 들어오는 건 문제 있다, 문제 없다. 전혀 문제가 없이 잘 쓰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끊어갈게요. 얼룩말의 줄무늬가요, 얼룩말들을 혼란시킬까? 끊어갈게요. 뭐만큼요? 그것들이. 자, 그것들은 뭐예요? 얼룩말들의 줄무늬를 얘기해주고 있죠. 그래서 얼룩말들의 줄무늬들이요, 사자를 혼란스럽게 하는 것만큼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육 번 들어가겠습니다. Cultures as diverse or diversely as the Japanese, the Guatemalan Maya, and the Inuit of Northwestern Canada practice it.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Cultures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뭐가 되겠습니까? 주어가 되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as라 되어져 있는 거 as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비교 대상으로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비교 대상이 누굽니까? 여기 the Japanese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입니까? 캐나다까지가 모두 다 비교 대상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죠. 이렇게 비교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practice라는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고요. it은 목적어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보면 둘 다 주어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명사이거든요. 여기 두 개가요. 그럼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로 들어갈 때 diverse는 형용사고요. diversely는 부사지 않습니까? 누가 꾸며줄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형용사 꾸며줄 수 있겠죠. 얘가 양쪽으로 모두 다 수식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diverse가 들어와야겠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문화들은 문화들인데 어떻게 다양한 문화들이에요? 일본인들, 과테말라의 마야인들, 그리고 북서 캐나다의 이누이트족과 같은 다양한 문화들이요. 끊어갈게요. Practice it. 그것을 생활화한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조심하셔야 될 게 요 practice라고 되어져 있는 요 표현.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연습하다라는 뜻 알고 계시죠? 자, 그런데 수능에서는 무슨 뜻으로도 많이 쓰이냐면요, 생활화하다라는 뜻으로도 좀 많이 쓰이니까요. 요 부분은 꼭 기억해 놓으셔야겠습니다. 생활화하다도 많이 쓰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As one of the most productive composers, Schubert wrote music as freely as one would write a friendly letter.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as는 지금 전치사죠. 이렇게 전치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전치사구로서 부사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슈베르트라 되어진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요. wrote라 되어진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music이 목적어가 되겠고요. 자, as freely as 되어져 있고 뒤에 봤더니 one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would부터 시작해서 write까지가 동사가 되겠죠. 자, 그리고 a friendly letter 여기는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as as로 원급 비교 구성이 될 테고요. freely가 나와져 있다는 소리는 요건 무슨 뜻입니까? 자유롭게라고 하는 뜻이죠. 부사로 쓰여져 있습니다. 부사로 자유롭게라고 하는 뜻인데 얘가 누구를 꾸며주고 있습니까? 여기 wrote라 되어져 있는 것을 꾸며주고 있는 거가 되겠죠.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사 들어와 있는 거 어떻습니까? 매우 자연스럽게 들어와져 있다라고 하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문제가 뭐였던 거예요? 우선 첫 번째는 형용사랑 부사한 문제였어요. 형용사랑 부사로서 누가 들어와야 되는지 맞는지 물어보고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누굴 물어보고 있는 거였습니까? 부사가 맞다라고 하면 부사에 freely랑 누가 있습니까? 이렇게 free가 있지 않습니까? 자유롭게와 무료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둘 중에 누가 맞는지를 물어보는 그런 문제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거나 얘는 매우 자연스럽게 잘 쓰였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형용사 부사 중에서는 부사였던 거고요. 그리고 자유롭게와 무료로 중에서는 자유롭게 해당이 되는 부분이었던 겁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가장 생산적인 작곡가 중에 한 명으로서요. 끊어갈게요. 슈베르트는요. 자유롭게 작곡을 했다라고 합니다. 뭐만큼요? 누군가가요, 다정한 편지를 쓰는 것처럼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상적인 일반적인 편지를 쓰는 것만큼 음악 작곡을 편하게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Although the effect of party size on campsite has never been formally studied, it makes sense that a large group can cause impact on an undisturbed site more rapidly than a small group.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although는 접속사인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The effect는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Of party size가 얘를 꾸며주고 있고요. Has never been formally studied 전체가 동사가 되겠죠. 뭡니까? 수동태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빈도부사 나와져 있고요. 그 다음에 부사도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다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it이라 되어져 있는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가주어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Make sense 여기는 동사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hat부터 시작해서요. 뒤에 전체가 진짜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안에 좀 봐야겠죠? that은 접속사 역할, a large group 여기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can cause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impact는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on부터 시작해서 site까지 부사, more rapidly를 꾸며주고 있죠? rapidly 부사, than부터 시작해서 그룹까지 잡아주시면 되겠죠? 지금 누구랑 비교가 되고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까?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어, large group이라고 되어진 이 친구랑요. 여기 small group이라고 되어진 이 친구가 이렇게 비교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잡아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rapidly 하고 나와져 있는 이 친구 잘 보시면요. 얘가 뭐 하고 있어요? 여기 있는 동사를 어떻게 해주고 있다? 꾸며주고 있는 거죠. 수식하고 있는 거예요. 동사 수식, 부사 가는 거 맞죠? 그래서 잘 쓰였다라고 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집단의 크기가 야영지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하는 것이 공식적으로 연구된 적은 전혀 없지만 끊어갈게요. 일리가 있다. 무엇이요? 뒤쪽이 that절이죠. 얘가 진짜 주어였습니다. 훼손되지 않은 지역에 더 빠르게 충격을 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요. 누구보다?
작은 집단보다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I'm the youngest child and thus less aggressively or aggressive than my older brothers and sisters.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I가 주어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am이 동사입니다. 그러면서 the youngest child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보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and 접속사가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thus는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less aggressively 또는 aggressive라 되는 요 자리 무슨 자리입니까? 보어 자리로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병렬로 연결되어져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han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비교 대상으로 나와져 있는 거죠. 누구랑 누구 비교하고 있어요? 당연히 I라고 하는 이 친구랑 그 다음에 my older brothers and sisters라 되어진 여기가 비교 대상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기 지금 보어 자리에 부사가 들어와야 되니 아니면 형용사가 들어와야 되니 물어보고 있는 거죠. 당연히 누가 들어와야 되겠습니까? 형용사가 들어와야겠다는 것 찾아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나는 가장 어린아이다. 즉 나는 막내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And thus, 그래서 덜 적극적이다. 끊어갈게요. 누구보다요? 나의 형들이나 누나들보다 또는 나의 오빠들이나 언니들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십 번입니다. 자, as a source of plot, character and dialogue, the novel seemed more suitable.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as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The novel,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seemed라 되는 여기가 동사입니다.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죠. 그러니까 이렇게 뒤에가 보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우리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자리 지금 형용사 자리가 돼야 될 텐데요. 형용사 나와져 있는 거 문제 없겠죠? 너무나 자연스럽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거리, 등장인물, 그리고 화법의 원천으로서 끊어갈게요. 그 소설은요, 어떻대요? 더욱 적합하게 보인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The lower the frequency, however, the less clear or clearly the image will become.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문장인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the frequency라 되어진 여기가 지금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고요. 당연히 이번에도 being이 생략되어져 있는 겁니다. 분사구문 같은 거죠. 자, 그리고 여기는 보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가 되겠고요. however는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The image, 여기 주어가 되겠죠. Will become 동사입니다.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죠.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야겠다? 보어가 돼야 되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여기 있었던 건데 어떻게 됐겠다? 이렇게 앞으로 끌려갔구나. 도치가 되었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여기는 보어 자리가 되는 거고요. 형용사랑 부사 물어보고 있는데 보어 자리엔 당연히 누가 들어와야겠다? 형용사가 들어와야겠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거 잘 보셔야 되겠죠. 형용사 부사 문제를 더 비교급 더 비교급과 연결해서 이렇게 충분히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삽입된 거 먼저 앞으로 끌고 가겠습니다. However, 이렇게 먼저 끊어가겠습니다. 하지만 빈도가 더 낮을수록이요. 자, 앞에 the lower the frequency죠. 그 뒷부분 the less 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 이미지는 그만큼 덜 선명해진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십이 번입니다. If advertising is on television, the more frequently a commercial is run, the more people it will reach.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if가 접속사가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Advertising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is가 동사입니다. On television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뒤에 a commercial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Is run이라 되어져 있네요. 여기가 동사입니다. 수동태입니다. run, ran, run이죠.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피피 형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자, 수동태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frequently가 되어져 있는 여기는 뭐로 쓰였습니까? 부사로 쓰인 거죠. 전혀 문제가 없겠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요게 누구를 수식해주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으니까요. 당연히 부사가 동사를 수식한다는 점 잘 기억해 주셔야겠네요. 자, 그 뒤에도 보시면요. 자, it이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will reach 여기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The more people 여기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이곳에 위치했던 건데 the 비교급 때문에 more이 앞으로 끌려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명사까지 같이 끌려간 겁니다. 여기도 도치가 되어서 이렇게 앞으로 갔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광고가 텔레비전에서 나온다라고 한다면요. 끊어갈게요. 광고가 더욱 빈번하게 방영되어질수록요. 끊어갈게요. 그것이 그만큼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 십삼 번입니다. Some toy animals stayed at sea even or very longer 되어져 있네요. 자, 요거 비교급 보이시죠? 자, 그럼 우선 먼저 문제는 풀 수 있어요. 비교급 강조를 해주는 건데 very는 절대로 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여기는 even이 이렇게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로 구성이 돼야겠죠. 아주 쉽게 정리할 수가 있겠고요. 자, 분석 좀 해볼게요. Some toy animals 여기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Stayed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At sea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longer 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이렇게 부사 역할을 해주고 있었던 것 우리가 처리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장난감들은요, 바다에 있다라고 합니다. 훨씬 더 어떻게 해요? 오랫동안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우리가 기출 문제 확인 이후에 정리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교 표현에 대해서 다루는 두 번째 시간 진행해 봤습니다. 오늘은 특히나 개념적인 부분에 이어서 실전 문제에서 나왔었던 문장들을 가지고 다시 한번 점검하고 확인해 봤습니다. 오늘 확인한 부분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개념들을 실제 문장에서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으셨을 것 같아요. 자, 그 부분 잘 정리해 주시고 확실하게 복습해 놓으셔서요. 실제 수능과 모의평가에서 잘 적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미라클의 제임스 추였습니다. 감사합니다.